대장동은 민관 합작이 아닌 민관 협작이었습니다. 성남시 수뇌부가 개발 사업에서 관의 힘으로 법과 절차를 무력화시키고 민의 주머니로 수천억 원의 이익을 흘려보낸 부패 범죄입니다. 그 당시 당의 관의 최종 결정권자는 이재명 대통령이었고 민의 최대 수익자들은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들이었습니다. 대장동 일당이 천 배 넘는 황홀한 재팟에 환호성을 지를 때 대장동 원주민들은 반값의 토지 수용을 당한 채 삶의 터전을 잃고 떠돌아다녀야 했습니다. 그 대장동 주민과 성남 시민의 피눈물이 서려있는 칠천억 원을 이재명 정부는 국가 귀속이 아닌 대장동 범죄자 일당에 귀속시켰습니다. 민사소송을 통해 환수가 가능하다는 민주당과 정성호 법무부 장관의 궤변은 대장동 주민들을 두 번 죽이는 말입니다. 이미 형사소송 판결문에 재산 반환 청구권 또는 손해배상 청구권 행사 등 피해 회복 조치가 심히 곤란한 상태로 보이는 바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법무부란 법의 힘으로 국민을 지키는 부처여야 합니다. 그런데 법의 힘으로 범죄자를 지키는 부처가 됐습니다. 피해 회복 과정에 국가가 조속히 개입해 범죄 피해 재산을 추징하고 피해자에게 환부하는 조치를 취해야 함에도 이 같은 법관의 판시에도 이재명 정부는 아직까지 범죄자를 두둔하고 있습니다. 이번 항소 포기 결정의 배후는 대장동 사건 그분이라는 진실을 밝히는 것이 국회의 의무입니다. 국민의힘은 정성호 장관 탄핵은 물론 국정조사와 특검을 추진하고 국민과 함께 행동에 나설 것입니다. 대장동 주민들의 소중한 꿈을 짓밟고 범죄자 손을 들어준 법무부와 민주당, 대장동 주민들의 피눈물이 어린 그 칠천억 원을 범죄자 주머니에 털어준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이미 단군 이래 최대 범죄인 대장동의 공범입니다.